엑스비티 매도 처리 이후 다시 몇 종목을 담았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잭슨홀 연설 이전의 목요일까지 미국 주식시장에 심하게 눈치게임이 펼쳐지는 것을 확인하고 제 나름대로는 금리 인하의 무게를 두고 예수금을 활용했는데 일단 스트래티지 주가가 조금 심하게 빠지는 느낌이 있어 스트래티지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엠에스티더블유를 열 주 매수했습니다. 엠에스티더블유는 레버리지 배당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스트래티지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판단할 때 활용하기 좋은데 지난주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금리 동결에 공포심이 있는 것 같아 스트래티지가 더 떨어지면 열 주씩 매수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매수했는데 금요일 금리 인하 분위기가 내비치면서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반도체 지수 등 각종 지수들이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계획 수정 후 일단 최근 이더리움의 단기 횡보 및 조정으로 떨어진 울티를 조금 더 매수해 오백 주를 채웠으며 조금 남는 예수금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레버리지인 에스엠씨엑스를 매수했습니다. 특히 슈마컴이 이번 실적 발표 때 가이던스 이하로 나오면서 주가가 꽤 많이 빠진 상황이기도 했는데 이제 곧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앞두고 있어 당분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에스엠씨엑스에 진입했습니다. 일단 추가 매수한 울티는 계속 보유할 예정이지만 엠에스티더블유와 슈마컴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 발생한다면 바로 매도할 예정이며 매도 후에는 고배당 etf 진입보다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을 활용해 단타 매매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물론 자금을 굴리고 있는 인덱스 프로젝트 계좌에서는 슈드, 제피, 제프큐의 자동 적립식 매수는 계속 진행 중인데 향후 이 인덱스 프로젝트 계좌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